골프의 신!
안녕, 안녕.
요거, 요거는 좀 괜찮다.
어.
요거는 좀 괜찮아요.
어.
네. 일단 저희가 음. 또 이렇게 모였잖아요. 저희가 지금까지 한 게임을 봐서는 음. 요번 대, 대결도 참 호락호락하지는 않을 것 같아요.
음.
그렇죠?
어려울 것 같아.
음. 어떤 거 나올 것 같아요? 일단 퍼터를 저희가 준비했거든요.
근데 저는 퍼터가 좀 장기라 유리하다고 생각을 해서 저번 게임 때 솔직히 잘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네. 아,
어.
아무튼, 아무튼 그래도 퍼터는 좋으니까 어, 퍼터는 사랑입니다.
네. 각오. 네. 알겠습니다.
네, 잘할 수 있어요.
근데 이번 대결에서는 퍼팅 스트로크와는 전혀 무관할 것 같은 그런 대결이 기다리고 있는 것 같아요.
오.
어, 어떤 게임?
네, 어떤 대결인가요?
그래서 어떤 대결이죠? 와, 이거 너무한 거 아니야? <laughs> 이거.
설마 솔방울,
이건 달걀 같은데?
에이. 삶은 달걀도 보이는데?
테니스공에 달걀에 토마토.
먹어요, 이거?
아니, 왜 먹는 걸 가지고 이렇게 <laughs> 일단 저희가 솔방울,
장난을 치. <laughs>
테니스공.
테니스공,
이거
아,
이게
어떡해.
계란, 달걀.
말랑말랑해요 지금. <laughs> 아직 따뜻한 것 같아. 그 방울토마토.
아.
이게 또 동그란 방울토마토가 아니고 대추 방울토마토예요. 참 기가 막힌 이거 저희 이걸 가지고 퍼팅을 하라는 말씀이신가요?
어떡해.
저기 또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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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뽑기를.
아, 제발 잘
자,
저거를.
뽑아야 한다, 현명아.
아,
터져 터져.
아니, 일 번.
이, 이 번이야?
이 번
솔방울 괜찮아.
아니, 날라갈 것 같은데?
솔방울?
솔방울?
토마토.
어? 뭐야!
예!
와, 뭐야,
아, 진짜.
이거 먹어버리면 안 돼요?
테니스공이 제일 낫잖아.
이 차 각자 드리겠습니다.
이거 먹으면 안 돼?
이거 찾아가세요, 주인.
아,
주인들은 찾아가세요.
어, 이게 똑바로 굴러가겠냐고.
계란 조심하시고요. 터지지 않게.
아니, 이거 <laughs>
토마토.
좀.
터지면 이거.
큰 덩어리.
아.
퍼팅가 장, 퍼팅이 장기라며. <laughs> 어떡하면 좋아.
이게 뭔가.
아니, 자, 스트로크가 정말 좋은 이수지 프로의 이제 <laughs> 퍼팅.
터지면 좀.
아니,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방향을 좀 맞추네.
쟤 오늘 이후로 퍼팅이랑 멀어질 것 같아.
어,
그치?
<laughs> 퍼팅 입술 것 같아.
어, 입 쏠 것 같아. <laughs>
제가 좋아하는 촉감이에요. <laughs>
오!
야!
야, 어디 가니?
오!
어디 가니?
큰일 났다. 저 방향이
근데 저게 방향이.
어, 야.
<laughs>
왼쪽으로 치게 됐어 지금.
아, 어떡해. 이거 어떻게 쳐.
와, 진짜 재밌다. 야, 이런 거 어떻게, 언제 해봐.
저 어떻게.
모르지 또.
자세가 낮았어.
안 터졌어?
아, 열받아. 에이씨!
오!
아!
어.
어.
아, 자,
네 번.
아.
저기 던져도 돼요? <laughs>
포퍼팅.
근데 어렸을 때 솔방울을 가지고 많이 놀긴 했거든요.
에이씨.
그래서 얘 믿어봐야 될 것 같아.
맞아요. 그런 걸로 어프로치도 많이 해보고.
어, 이런 걸로 어프로치도 하고 했었는데.
오! 오! 나 들어가는 줄 알았어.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그렇게 잘라가면 돼요.
나 들어가는 줄 알았어.
스핀 먹었어.
언니 컨트롤샷.
늘 것 같아.
와!
아.
아,
아, 진짜 어이없다, 이거.
와, 이게 그렇다니까?
우와! 몰라, 몰라.
아니,
아니, 뭐 하는 거예요? 뭐 하는 거예요?
아니, 이게 걸려요, 이렇게.
열받아. 아니, 열받아. 이렇게 하다가 빡 그래.
솔방울에 삐죽한 데가 걸려서 다시 뒤로
오, 지금 바람에도 움직이고
아니,
와.
있어요.
자,
바람에 움직이고 있어요, 지금.
와!
바람, 놔둬봐, 놔둬봐.
어어어.
바람, 바람에 넣어도
놔둬봐, 놔둬봐.
빨리 치세요, 빨리 치세요.
되나요?
자, 우리, 아, 네.
들어간다!
이게 무슨 운명의 장난인가요?
아니, 빨리. 빨리 쳤어야 돼.
뭐야?
이런 일이.
또 들어갔어야 되는데, 저게.
아,
이게 뭐야?
빨리.
진짜 예능이다.
우와. 진짜 웃겨.
아, 이거 게임의 진행이 안 되잖아.
들어가!
바람 불어요.
들어가. 언니, 들어가!
오늘 끝나나요? 안 끝내잖아, 자꾸.
와. 어.
와.
와.
저, 저 도대체 몇 번 친 거예요?
아.
자, 다음.
자, 방울이?
던져버려.
방울이 가세요, 방울이.
그래서 저희가 또 특별히 준비한 대추 토마토죠. 대추 방울토마토.
대추 토마토가 끝이
맛이 좋거든요, 그게 일반 방울토마토보다.
그게 맛이 달달해요. 네, 맛이 좋아요.
뾰족하더라고요.
굉장히 고급지다, 볼이.
어,
잘했어, 잘했어.
와, 나쁘지 않네,
아, 잘하셨어요.
그래.
잘하셨어요.
저거.
어?
어! <laughs> 이거 뭐야.
아,
가는 거야, 가는 거야. 오, 들어갔어.
어, three putt.
어, 괜찮다니까, 방울토마토는.
오.
어, three putt. 현재 김가연 선수 three putt.
아니, 근데 얘가 지금 운이 좋았던 게 요 방향이 안 나왔어요.
음, 자, 테니스공
오.
생각보다 안 나가.
오, 안 간다.
도전.
무겁다. 오.
아, 또 일 등이야?
아.
아,
아.
와!
어, 안 돼! 안 돼! 안 돼!
<laughs> 봐라, 나 더 불었어야 되는데.
자, 자, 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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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그러다 뺀다, 이제.
빨리, 빨리.
빠져라. 와.
아.
야, 너네 이걸로 한 번만 해봐.
그니까.
진짜. 고윤성 이걸로 한 번만 해봐. 아, 저 그거 멀리건 쓸래요.
오, 일
오. <laughs> 시간을 거스르는 자.
멀리건. <laughs> 뿅.
이건 말이 안 돼요. 정말 말이 안 돼. 이거 인정하지?
네.
이거 말이 안 되지.
네, 그거는. 자, 그럼 김현명 프로님 뽑아주시죠.
네.
다시 도전!
키위나 테니스 공을 뽑았으면 좋겠습니다.
자.
사 번.
어,
나 이거 한 번에 넣으면 일
일 등, 일 등.
일 등, 일 등.
등?
어, 한 번에 들어가면 일 등.
어, 아니, 뭐, 괜찮아? 방향이 괜찮잖아, 지금.
생각보다 어.
그거 들어가면 연장.
어, 서 있는 방향이 괜찮아.
오!
아!
약간
어, 이것도 어려워.
키위도 방향
그래도
자, 그럼 저희가 결과를
네 번 했어요.
각자 몇 퍼팅을 했는지. 네.
네 번!
저도 네 번.
네. 네 번, 네 번,
또 네 번.
나도, 나도 네 번이었나?
네 번.
응.
제가 two 퍼팅. 어, 공동.
와, 점수 받는다.
공동 이 등.
와.
전부 다 포퍼팅이니까. 아, 저희 요번에 또 대결 마쳤는데 요번 대결은 너무 복불복이었던 것 같아요.
네. 네.
맞아요.
그냥 정상적인 게임이 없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진짜
맞아요.
네.
어마어마하네요, 게임들이.
갈수록 기대되네요.
네.
그러니까요.
진짜.
그래도 찬스를 적절한 타이밍에 잘 쓰셔서.
네. 잘 쓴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음.
점수 획득하는데.
네, 점수 획득
네.
음, 음.
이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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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백 점으로. 네, 두 번째 대결이 삼 점 있었죠.
백구십이요. 네.
네, 이렇게 두 번째 대결이 마무리됐습니다. 그럼 저희는 다음 게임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겠습니다.
다음 게임에 만나요.
네, 안녕.
안녕. 안녕.
안녕.
네, 두 번째 대결도 제가 이기게 됐는데요. 어, 요번 대결의 승리 요인은 그냥 뽑기를 잘했지 않았나. 근데 이 테니스 공이 생각보다 좀 많이 나가거나 뭐 그럴 것 같은데 골프공이랑 비슷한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무난하게 투퍼팅으로 이기게 된 것 같아요. 근데 다른 누나들이 너무 엉뚱한 걸 뽑으셔서 우리 제작진들이 정말 준비를 많이 했구나 <laughs> 이런 생각이 들었고요. 네, 아무튼 이번, 아, 요번 대결은 좀 운이 좀 저한테 따르고 있는 것 같아요. 나머지 대회도 잘해서 우승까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네, 제가 이 뽑기를 잘못해서 솔방울을 뽑았는데요. 아, 이게 잘 굴러갈 것 같지만 여기 뾰족뾰족한 부분이 그린에 계속 걸려가지고 방향이 계속 바뀌는 거예요. 그래서 여덟 번의 실패를 했지만 저에게 또 그 멀리건 찬스를 어, 사실 결정적일 때 쓰려고 했는데 네, 지금 게임에서 너무 뒤처지면 또 안 될 것 같아서 제가 멀리건을 사용해서 이 키위로 다시 뽑아서 반을 줄였어요. 네, 그래서 다행히 뭐 그닥 잘한 건 아니지만 네, 조금 점수를 따라갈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다음 게임에서 네, 파이팅해서 네, 다시 일 등 꼭 노리도록 하겠습니다.